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의 커현입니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코코라고 합니다. 이름은 코코입니다. 견주님께서 전해주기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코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어떤 곳에서 누구와 뭐 하면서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거든요. 질문은 되게 간단한데 내용은 세 가지가 복잡하게 전해져 있어요. 어떤 곳에 있니? 라고 물어볼 수 있고요. 누구랑 있니? 라고 물어볼 수 있고요. 뭐 하면서 지내니? 라고 이렇게 따로따로 <laughs> 물어야 아이가 그것에 대한 표현을 무언가 보여주면 제가 그것에 좀 더 정확하게 전해드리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해놓으면 <laughs> 뭉쳐져 있으면요. 사실은 원래 굉장히 단순한 질문인데 질문 내용이 복잡한 거예요. 그래서 질문은 원하는 질문 하나만 해주세요 라고 늘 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물어도 대부분 맨 앞쪽에 있는 내용이거나 하나에 대한 느낌만을 많이 전해주기 때문에요. 어떤 대답을 해줄지 약간 기다렸던 질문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질문을 잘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코는 언니와 이별이 너무나 갑작스러워서 당황스럽진 않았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언니가 원하는 이별이 아닌 코코가 병원에서 생활하면서 지내는 걸 코코가 혹시나 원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동안 생일 한번 못 챙겨준 것 같아서 미안했다고요. 서운하진 않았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코코는 언니랑 그리고 작은 언니랑 셋이 지낼 때 아침밥을 달라고 할 때는 꼭 작은 언니를 먼저 깨웠는데 왜 그랬던 것일까라고 궁금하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남겨주셨습니다. 네, 코코와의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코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아주 가깝게 마주하고 있는데요. 시선은 제가 아닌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견주님을 멀리서 지켜보고 있는 모습처럼 보였거든요. 그래서 왜 가까이 다가가지 않니? 라고 제가 물었습니다. 이미 가까이 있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와 나의 거리는 존재하지 않아요. 단지 그렇게 보여질 뿐입니다. 라고 하고 있었습니다. 네, 견주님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거리감이 저는 멀리 느꼈는데 그렇지 않다라고 합니다.
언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어떤 곳에서 무엇을 하며 지내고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나는 내가 있는 곳을 가리킬 수 없어요. 모든 곳에 나는 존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언니가 상상할 수 있는 만큼 그것을 그릴 수 있으며 그것을 전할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가지고 느끼는 것은 기쁨입니다. 즐거움과 행복함이 가장 많이 존재합니다. 창조해낼 수 있는 것도 즐거움과 기쁨뿐입니다. 내가 무엇을 하기를, 무엇을 느끼기를 원하시나요? 엄마의 상상력을 그려보세요. 언니의 상상력을 그려보세요. 나는 그것보다 훨씬 더 즐거움에 있어요. 라고 합니다. 언니와의 이별이 너무나 갑작스러워서 당황스럽진 않았을까라고 물어봤습니다. 언니에겐 갑작스러웠군요. 나에겐 다가오던 순간일 뿐이었습니다. 당황스럽지 않았어요. 하나하나 퍼즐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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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언가 맞춰지는 느낌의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정리되어 가고 있다, 마무리되어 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볼 수 있었습니다. 코코는 그렇게 마무리하는 순간으로 마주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코코가 병원에서 생활하면서 지내는 걸 코코도 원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아니요. 내가 원하던 것은 집안의 작은 공간이 필요했습니다. 숨을 쉬는 것이 달랐어요. 라고 합니다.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함이 있는 곳의 느낌과 병원의 느낌은 비교할 수 없어요. 라고 합니다. 네, 병원에서 지내는 것을 코코는 원하지 않았습니다. 집에 있는 작은 공간의 그 느낌과 비교할 수조차 없다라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 작은 공간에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함의 그 느낌은 감히 병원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네 번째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함께 사는 동안 제대로 코코 생일 한번 못 해준 것 같아서 미안하다 하셔. 혹시 서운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생일이 나에게 특별한 날은 아니었습니다. 평범한 모든 날들이 더 특별한 날일 때가 많았습니다. 나의 생일을 기억하며 그날을 기다려본 적이 없지만 언니가 빨리 돌아오기를, 언니가 나를 찾아주며 불러주기를 기다린 날은 무수히 많아요. 나에게 특별한 것은 언니였어요. 다섯 번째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코코랑 언니랑 그리고 작은 언니 셋이서 지낼 때 아침밥 달라고 꼭 작은 언니를 먼저 깨웠는데 기억하고 있을까? 왜 그랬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보여지는 모습은요, 고개를 들고 언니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당히 다가가는 모습입니다. 나를 포함해서 집안에 관련된 작은 일들은 작은 언니가 돌보고 있었다, 책임지고 있었다 라는 마음을 코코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조금 힘겹고 어려운 상황이 되었을 때는 큰언니와 다시 마주하게 됩니다. 절차, 순서의 느낌으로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서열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그것은 당연했다라는 마음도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코코는 작은 일, 나에게 밥을 주는 일을 포함해서 나와 함께하는 일을 포함해서 작은 언니가 나와 가장 가깝게 있었고 조금 더 큰 일, 이런 것들은 큰 언니와 관계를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서열같이 정리되어 있는 느낌이라 먼저 작은 언니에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에요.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언니에게 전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수다스러움의 마음이 연신 두드리고 있었어요. 수다스러운 이야기들. 빨리 돌아와야 해. 귀찮아도 밥을 꼭 먹어야 해. 커피는 많이 마시지 마와 같은 마음입니다. 그러한 마음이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었어요. 모두 염려와 안부를 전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사랑하고 있으니까 라고 합니다. 내가 사랑하고 있어 라고요.
모든 교감의 느낌과 언어는 사실 해석할 필요가 없거든요. 언어는 들리는 대로 전해주기만 하면 되는데 느낌이 굉장히 포괄적이고 정확하면서도 전하기 어려워요. 그거를 말로 옮겨야 되는데 그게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빨리 돌아와야 해. 귀찮아도 밥을 꼭 먹어야 해. 커피는 많이 마시지 마. 이러한 그 느낌을 제가 지금 단어로 옮긴 거거든요. 이런 염려와 안부의 마음이 계속해서 언니에게 전해주고 싶어 합니다. 생일 축하한다 하셔 많이 보고 싶고 지금도 마지막의 선택을 후회하며 빈자리를 바라보고 있다 하셔. 그렇게 보내서 미안하다는 말, 그리고 다시 만나자는 이야기 전했습니다. 나는 고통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행복한 안내로 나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언니가 해줄 수 있는 마지막 사랑이었음을 잘 알고 있어요. 나 또한 언니와 같은 위치에 서 있을 때 언니와 같은 선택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괴로워하지 마세요. 나의 사망의 원인은 언니에게 있지 않았어요. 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코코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